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림 필기 노트에 수록되어 있는 내용 가운데 원자 번호 21번부터 29번까지를 머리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21번 스칸디움, 22번 티타늄, 23번 바나듐, 24번 크롬, 25번 망간, 26번 철, 27번 코발트, 28번 니켈, 29번 구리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보지 않고 머리에 담아서 한번 읊어보죠. 자, 예. 21번, 예, 21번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이제 스칸디나비아 반도를 방문합니다. 아시죠? 북유럽의 그 반도 국가입니다. 스웨덴과 노르웨이가 있죠. 이 스칸디나비아 반도를 방문하였다. 그래서 스칸듐, 21번 스칸듐입니다. 22번 22 아시죠? 율곡 22, 예, 심사임당의 아들입니다. 우리 5천원짜리의 주인공이기도 하죠. 예, 이분이 이제 업무 중에 이제 차를 한잔할 시간입니다. 티타임 시간입니다. 그래서 티타늄, 22번은 티타늄입니다. 23번 이상, 이상, 예, 바나듐이니까 바나나로 하였습니다. 이상한 바나나, 예, 바나나가 좀 이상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그러면 23번 바나듐 머리에 떠오를 것입니다. 24번은 크롬인데 이것을 좀 이렇게 말을 맞추기가 쉽지 않아서 그냥 넘어갑니다. 이건 좀 무작정 또 한번 외워보세요. 25번 25 이모, 예, 이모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간이 안 좋습니다. 좀 간이 많이 망가졌어요. 망가진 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25번은 망간. 26번 26 이유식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이유식을 잘 먹으면 철들죠. 그래서 26번은 철입니다. 27번 예, 코발트인데 27, 이제 둘 칠, 예, 둘 칠, 둥지 하면 27번입니다. 둥지, 예, 둥지, 새둥지 아래에서 코끼리가 발을 쿵, 쿵 거립니다. 그래서 코발트, 예, 쿵쿵 거리면서 예, 트럼까지 한다 생각하시면 코발트 머리에 담을 수 있습니다. 28번 28, 이빨, 네, 이빨. 이빨은 이빨인데 썩은 이빨입니다. 28번은 썩은 이빨. 예, 이가 좀 썩었기 때문에 뭔가 그 썩은 부분을 좀 캐내야 되겠죠. 그래서 니가 캐라. 예, 니켈입니다. 예, 니켈이기 때문에 니가 캐라.
29번은 이구, 이구아나 아시죠? 아마존에 있는 엄청나게 큰 뱀입니다. 이구아나 대 구리 동상을 만들었습니다. 이구아나 구리 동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29번은 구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머리에 다다음을 수 있을 겁니다. 30번은 아연인데 30번 상공, 삼공, 상령. 그래서 하늘을 상공이라고 하죠. 하늘에 아기 연을 날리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연을 날리는데 그 조그마한 아기 연입니다. 그래서 아연 이렇게 하면은 21번부터 30번까지 원자 번호를 머리에 담을 수 있을 것입니다.